자, 이번엔 제대로 가자.
응.
아, 손전등만 하나 날렸네?
아, 또 중간에 또 얼마 들어오면 어떡하지? 그래, 내 갈고리 더 많아졌다.
갈고리 많아지는 퍽이야?
응. 아니, 오퍼링.
오퍼링? 아, 오퍼링. 이러면은 한번 물렸을 때 살려주기 힘들겠는데. 썩은 들판? 내 주변에 바로 한 명 있다.
응. 내 주변에 안 보여. 나 일단 발전기 돌려야지.
나는 빌 만났어, 빌.
응.
아, 이거 불토템 찾아야 돼.
그러네.
나는 불토템 찾을게.
어.
오씨.
왜?
내 주변에 있는 것 같아.
그건 내가 찾아봐야겠다. 이번 누군데? 뭐야?
아직 안 보여.
나 빨리 달리면서 그 불토 찾아야겠다, 나도.
나는 외곽으로 한번 돌게. 덕구, 덕구, 덕구.
덥고요? 그 앉으면서 다녀야 돼, 풀숲에선.
왜?
덫은 앉아야만 그 발견할 수 있어.
어, 나 불토 찾았어.
알았어? 오케이. 정화시켜.
<gasps> 아씨, 걸릴 뻔했다. 나 바로 옆으로 지나갔어. 와. 나 만약에 발자국 남겨놨으면 나 잡혔을 것 같아. 나 불토 정화한다잉.
어.
와, 불토 옆에다가 덫 깔아놨어. 한 대 맞더라도 정화! 아! 짜증난다. 아씨, 정화 못했어. 나 이거 눕는다.
그쪽, 거기 있어?
어.
그쪽에?
아, 이거 덫 없애도 오는구나. 그쪽으로 간다.
라인 들어?
누군진 모르겠지만. 아, 빌이구나. 아, 빌 맞는다. 그리고 내 주변에 덫은 안 깔려있어.
아, 큰일 났네.
빌 누웠어.
됐다. 그럼 제가 어그로 끌었으니까 내가 구하러 갈게. 네 주변에 다 없다고 했지?
어.
좀만 보자.
바로 올걸?
금방 올 것 같아.
어, 왔다.
응.
나 구상 있으니까 그냥 가.
난 제거할게.
내 이제 덫 근처에서 돌 것 같은데.
우와.
어? 쟤 탈출했다. 바닥 탈출했다.
아, 아.
근데 또 죽죠. 주변에서 기회 받다가 덫부터, 아니, 덫이래. 토템부터 정화해야겠다.
나는 이거 지금 계속 토템 정하려 기회 보다가는 발전기 못 돌릴 것 같아. 나 발전기 돌려야 돼.
아, 내가 쟤 살리는 거랑 토템 정화랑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가까워서.
어, 응. 이게
토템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.
토템 있을 때는 수리했다가 안 했다가 수리했다가 안 했다가 하면은 그나마 좀 빨리 할 수 있어. 안 온다.
덫은 무시하고 토템 정화부터 해야겠다.
나한테 어그로 끌었다. 나한테 왔다.
오케이. 나 덫 정화하고 쟤 바로 살리러 가야겠다, 그러면.
응.
아니, 나 비리 살리러 간다.
씨. 다시 한 대 맞았다. 잘못 들었어.
<clears throat> 아, 씨! 아이씨.
아버지에 가면
벽 넘었는데 거기에 덫이 있었어.
저 어느 녀석?
야, 이제 천천히 하자.
나 쓰러졌어.
어.
다행히 아버지랑은 먼 곳이라 다행이다. 내 입구에 덧 있으니까 조심해. 나 걸어올 때.
응.
잠깐, 아, 잠깐, 덧 다시 옮겼다. 방금 입구 근처에 덧 있어.
오케이.
지금 두 명,
두 명이 나야.
그래? 한 명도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어. 세 명 다 발전기 돌리고 있어, 지금.
덫 계속 설치하고 있네.
응.
어이, 씨발. 너무 가까이 떴다.
뭐가?
그, 스킬 체크가. 너무 가까이서 갑자기 떠버려가지고.
야, 한 명 어그로 끌렸어. 빨리 나 구해봐.
오케이, 확인.
입구에 덧 있는 거 확인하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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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. 입구 근처에 있어. 덧. 아씨. 아, 잘못됐다.
아, 덫, 씨.
아씨. 빨리 풀어.
왜 안 풀려?
할아버지 물었다.
와, 씨, 엄청 몇 번을 해야 풀리는 거야? 아, 덫 진짜 짜증난다, 덕구. 일단 도망쳐야지.
응.
와, 씨! 어떻게 알았지?
아, 망했다, 이거. 쟤한테 가기 너무 먼데?
뭐야, 나 두 번째 걸리는 거였나? 나노 나갔다. 아, 이래서 토템 진짜 싫어.
맞아. 난 죽었다.
아, 쟤 더 빨리 봤네. 아, 이러면은, 쟤, 아, 저 아우지 같네.
나 이거 상대 살인마 봤는데 고인물이야.
어, 그래?
어.
고인물이 덕구를 해?
1K인가 보지 뭐.
되겠다. 이거 개구멍 찾아서 탈출해야겠다.
응. 쟤 처음에 엄청 많이 갖고 시작하는 거 그거 꼈거든? 그 조심해. 너한테 네 뒤쪽에 있다. 네 뒤에 있다. 들킨 거 같은데? 또 안 들켰다. 어, 저거 못 봤네.
아, 운이 좋았다.
개구 찾으면 돼. 개구는 외곽엔 안 생긴다.
그래?
응. 외곽엔 안 생긴다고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완전 외곽이고 약간 겉에는 있을 수도 있어. 그 정도. 벽에서 그 정도 떨어진 사이.
개구 바람 소리는 멀리서도 꽤 잘 들리니까. 저 더 조심하고. 그거 해지하지 마. 해지하면 네 위치 알아내. 너한테 온다. 저 있다.
어디?
몰라, 네 시야에서 있어갖고 네가 보는 거는 저 있다. 들켰어, 들켰어, 들켰어.
아, 씨, 이거를 방향 바꾸기를 했는데도 맞추네.
저 고인물이야.
아, 여기 못 넘어가네?
응.
Try, try. 들어와, 이 새끼야. 들어와! 들어와! 이렇게 뒤에 하면 제 점수 더 받나?
아니? 저게 너 괴롭히는 거야, 쟤 그냥.
해체해서 점수 벌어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점수, 개꿀. 하나 더 깔아줘! 나 점수 먹게. 빨리 깔아줘. 그냥 나가면 점수 못 받는단 말이야.
그냥 개구 찾아 그냥.
얘가 더 밟고 자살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어? 저기 개구 있나? 따라오라는 거 같지?
왜?
따라오라는 거 같은데?
글쎄. 그러네.
어, 그러네. 우후! 와, 쟤 근데 개구멍 위치까지 알고 있었던 거야?
뭐 지나가다 봤겠지 뭐.
아무튼 개꿀. 나 대린이라고 생각해서 탈출시켜준 건가 봐.
대린이라 생각해서 우리 다 타투시켜줬어야지.
<laughs> 아무튼 1승!